오늘은 어선 대체의 하이라이트가 아닌가 싶은데 내용은 아주 간단하지만 그래도 실리적인 면에서 그리고 큰 선체를 가지고 싶어하는 선주님들에게 자금만 된다면 제일 현실적으로 빈번하게 일어나는 증톤의 작업이 아닌가 싶네요. 일 톤의 허가어선을 가지고 육 톤의 어선으로 만들고자 할 경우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동안 올렸던 동영상을 다시 한번 본다면 나름 계산이 될 것 같은데 말이지요. 잘 모르시겠다고요? 그럼 동영상을 보시기 전에 다시 한번 이전 영상을 보시고 이 영상을 보세요. 최대한 쉽게 풀어서 알려드릴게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그 전에 구독 눌러주셔서 정말 감사해요. 길동이가 일 톤의 허가어선을 가지고 있어요. 허가는 주어업 자망이고 부어업 통발이에요. 앞에서 언급했듯이 주어업이 같아야 허가를 합칠 수가 있다고 했던 말 기억하죠? 일 톤의 자망 통발어선을 육 톤으로 만들고 싶어요. 그러면 일 톤은 추가 허가권 없이 삼 톤까지 증톤이 가능하다고 말씀드렸지요. 그럼 삼 톤은 확보된 셈이 된 거네요. 나머지 삼 톤을 구해야 돼요. 주어업 자망인 허가를요. 그럼 육 톤이 되지요? 그럼 끝난 건가요? 기존의 일 톤의 어선과 추가로 삼 톤의 어선을 구하고 또 육 톤의 선체를 구해서 총 선체는 세 척이 되었는데 여기서 끝내면 안 되지요. 육 톤의 어선은 사용해야 하고 남은 일 톤의 선체와 삼 톤의 선체가 있잖아요. 그것을 처리해야죠. 일 톤은 매매 수출 비어로선, 운반선, 폐선 관리선 중 하나의 조치를 취해야 하고요. 삼 톤은 폐선을 해야 해요. 이 조치를 다 해야 상황이 종료가 되는 거죠. 공식은 생각했던 것보다는 간단하지요? 영상을 만들다 생각해보니 이 영상을 어업인들이 볼까? 누가 볼까? 어업인들이 이런 규정을 알고 싶어 할까? 오히려 중개사분들이 보는 것일까? 알쏭달쏭하네요. 관심 없는 규정 영상을 계속 만들어야 하나? 영상을 만들면서 계속 들게 되는 생각이었습니다. 행복하세요. 서소장이었습니다.